와, 하나하나 해내는 게 너무 행복하다니까요. 너무 이뻐. 어떡하지? 아, 오늘 또 취하겠네. 참을 수 있어? 전 못 참아요. 짠! 우와! 너무 뽀글거리는데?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하연입니다. 오늘은 강원도 화천 닭계로 갑니다. 오랜만에 떠나는 캠핑이라 살짝 설렌달까? 마지막으로 간 게 겨울이니까 벌써 삼 개월은 됐달지? 무리 살짝 했어. 두 시간 운전해야 되거든요. 자, 먼 길을 떠나보자고. 음. 캠핑장 앞에 도착했거든요. 벌써 알아버렸어. 초고급 캠핑장이라는 걸. 열려라 참깨. 야, 보이죠 보이죠? 차단기가 이렇게 올라간답니다. 음, 역시나 좋군. 다들 이 산 풍경을 보려고 텐트를 이렇게 쳐서 내가 뭐 하는지 다 보이겠다. 그래도 사이트 간격 굉장히 넓어요. 제가 머무는 이 에이 원 구역이 앞에 탁 트인 명당 자리거든요. 예약하려고 보니까 딱 이때? 아, 이거는 운명이다. 무조건 가야겠다 생각했지. 좀 개판이죠? 이게 얼마만이야? 끝? 날씨가 좋긴 하다. 오 예. 아, 금방 하지. 뭐야? 와, 이거 삼 개월 만에 했다고 그새 까먹었어? 내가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하면 돼. 그래 그래, 뚝딱뚝딱 하는 거야. 오늘의 점심은 소고기 말이구이입니다. 어, 눈부시고 정신없고 천천히, 천천히 해봅시다. 고기는 잘 말리는 걸로 샀어요. <gasps> 더운데? 큰일 났다. 어쩔 수 없어. 아, 오늘 몇 도길래 이렇게 더운 거야? 이십이 도? 별로 안... 햇볕이 세다. 배가 고프니까요. 일단 고기를 이쁘게 말기 전에 조금 구워 먹자고. 오랜만에 해서 좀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뭐 이렇게 개판일 수가? 고기를 눈앞에 두고 어떻게 바라만 보겠습니까? 먹어줘야지. 그쵸? 대충 살자. 뭐 하려고 하지 마. 고기도 익었으니까 대충 그냥 먹어. 좀 맛있어 보여요. 아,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너무 맛있잖아. 귀찮지만 씻어오는 거야. 그래. 이 정도? 저 이제 채소도 씻어요. 엄청 힘나죠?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이 말이야. 하, 향기가 나네. 우와, 전자레인지가 무려 네 개나 있고 냉장고 짱 크고 정수기에 밥솥까지? 조심스럽게 오 성급이라는 칭호를 줄게요. 수압도 세. 정말 말끔하죠? 얘네도 시원하대요. 이걸 먹었으면 안 됐나? 이렇게 더럽.
어, 있어 보여? 왜인진 모르겠지만 만족스러워. 오, 멸중샷? 다 같이 한데 모아. 이걸 어떻게 써야 되지? 아, 길이를 맞춰줘야 이쁘단 말이야. 오. 어. 이런 식으로 무한 반복해주면 된단 말이지? 지금 네 시가 다가오니까 그나마 햇빛이 좀 사그라들었어요. 김밥 말듯이? 어, 잘해 잘해. 대박이야. 캠핑 뻔질나게 다니다가 오랜만에 왔다고 사실 좀 걱정하긴 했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촉촉 해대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뭐랄까? 반하게 됐달까? 멋있어. 나. 어디가? 바람 분다고 그렇게 집 나가면 안 돼, 안 돼. 저는 팩을 박지 않습니다. 안에다가 옷을 넣으면 되거든요. 오? 딱 되겠는걸? 와! 하나하나 해내는 게 너무 행복하다니까요? 너무 이뻐. 이게 다 구워지잖아요? 그러면 여기다가 소내장탕을 가운데 넣어서 먹을 거예요. 저 진짜 먹자랄이죠. 그리고 오늘 술은 느린마을 증류주를 준비했습니다. 처음 먹어봐. 한 이, 삼천 원 했는데 마트에서 삼천 원이면 조금 비싼 편? 아주 잘 익네. 어, 군침 자글자글 소리 들리시죠? 가장 잘 익은 걸로. 맛있는데? 살짝. 아, 와사비 소스 만들다가 안 만들었는데 가져올 걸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와, 살짝 단데? 오, 맛있다. 돈가스 소스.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. 음, 깻잎 들어가니까 훨씬 맛있네. 하이라이트가 찾아왔어요. 요, 미친 비주얼 아니냐고. 음, 약간 시래기국 같은데? 어떡하지? 아, 오늘 또 취하겠네. 참을 수 있어? 전 못 참아요. 짠! 우와! 그 겨울에, 그 한겨울에 개고생 개고생 하다가 그래도 따뜻하니까 살만해. 또 한 달만 더 지나면 여름이 다가와서 그땐 또 겨울이 그리워지겠죠? 적응의 동물이니까 난 잘 살아남을 거야. 아, 내장탕 맛있다. 이 말캉말캉한 식감. 아, 자리 좀 옮겨야겠는데? 아, 훨씬 좋네. 이걸 이제 봤네. 진짜 여기 명당은 맞구나. 이제 여러분들의 이쪽 풍경 보세요. 여기도 뭐 나쁘지 않잖아. 우후, 숲이다 숲. 여러분, 저 달라진 거 없어요? 정답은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나 빠졌다는 거. 그래서 지금 자신감 개쩔어가지고 어? <laughs> 어깨도 내놓고 있잖아. <laughs> 걸불만 나더라.
어떻게 하냐면 비법. <laughs> 요즘 다시 수영을 배우고 있어.
수영 가기 전에 집에서 자전거를 이삼십 분 타. 그 다음에 수영장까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.
음흠, 음흠. 살 빠지더라. 그리고 요즘 제가 덜 먹기 시작했어요. 원래는 배 터질 때까지 빵빵한 느낌을 좋아했는데 이제는 이 장이 비워지는 기분이 좋더군? 장족의 발전? 다만 단점은 먹을 때 죄책감이 생긴다? 배부를 때 딱 멈춰야 되는데 그걸 넘어가는 순간 으, 살, 으 이러면서 먹어요. 술 먹을 땐 절제가 안 되니까. 지금부터 삼 킬로그램만 더 빼자. 그럼 제가 평소에 유지하던 몸무게를 다시 되찾을 수 있어요. 내가 이 유튜브 하면서 육 킬로그램가 쪘거든. 자, 파이팅 해보자구. 아우, 두근두근 생일 선물 깔 시간. 두 달 전에 받은 거라 뭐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첫 번째, 망. 맞아, 그릇 세트를 받았어요. 와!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. 전자레인지 사용 중이야. 어머 어머 어머. 신혼집 차리는 것 같잖아. 두 번째도 그릇. 사이즈가 다르죠? 플라스틱도 아니고 유리도 아닌 도자기 같은 식감이지만 플라스틱 같은. 이건 뭘까나? 컵! 내가 또 노란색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. 우와! 시리얼 담아먹기 좋겠다. 그 다음에 다른 데구나. 두 번째 친구가 보내준 제품입니다. 일본에서 만든 거네? 노란색으로 깔맞춤을 다 하겠구만. 마지막 장갑. 그래도 제 유튜브를 보긴 봤나봐요. 맨날 맨손으로 이것저것 만지면서 손이 다쳐가지고. 우와! 멋진 장갑을? 나 반지 개쩔어. 이거 가지고 장작 집어다가 아우 예. 이거는 동생이 받은 거였는데 제가 훔쳐왔어요. 왜냐? 여분의 수건. 이 정도면 몸 다 닦을 수 있잖아. 끝이야? 이건 뭐야? 클렌징 오일.
저의 생일을 챙-, 챙겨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하고요.
개인적으로 이 센스에 좀 놀랐다 할까? 장갑 좋다. 일회용 장갑이 있긴 있지만 간지가 안 나서 안 썼었거든. 근데 이렇게 멋있으면 쓰지. 와, 장갑걸이? 진짜로? 어디다가 걸어봐. 간지 개쩔어. 너무 멋있어. 바지. <gasps> 너무 멋있잖아. 이거 매달고 다니니까 장인 된 것 같아. 설거지하고 올게요. It's 산책 타임. 여름에는 이쪽 사이트도 좋겠다. 왜냐면 그늘이 있거든요. C번 쪽 C번. 물 많다. 깊은데? 펜션에서 삼십 초? 일 분 정도 걸어오면 바로 계곡 있어요. 대신에 도로가가 있기 때문에 애기들끼리 보내서 너희끼리 놀다 와라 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부모님 동행해야 안전할 듯? 특히 여기가 제일 깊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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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자도 있는 것 봐. 뭐야? 저기 한번 가볼까? 비행기 소리 같아. 제 목소리 들리나요? 와!
하트꽃. 안녕. 귀엽다. 요즘에 또 인터넷 잘 되는 거 알죠? 금낭화래. 계곡에서 자라는 식물이다. 딱이네. 맞네, 맞네. 저길 어떻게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? 천천히, 천천히. 우와, 이하. 와, 저기 건너, 건너. 오케이. 계획을 바꿔. 여기 건너, 건너, 건너. 점프? 포기. 아, 안 돼요. 위험해. 흠. 띠리리리리리리리. 저쪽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나? 음. 양말을 벗어. 양말을 벗어. 그래야 갈 수 있어. 어, 위험한데? 벗지 마. 물살이 너무 세. 오늘 신발이 덜 미끄러워서 다행이다. 끄떡 없어. 안전해, 안전해. 밑바닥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게 하가! 까꿍스! 화음동 정사지? 일부러 뭔가 꾸며놓은 거긴 꾸며놓은 것 같은데 갈 수가 없잖아요. 어, 우리 사장님 땅 넓으시네. 숙소 근처에도 계곡물이 흐르긴 하지만 좀 더러워 보인다. 여긴 고인물. 오징어야 괜찮니? 아이스박스가 없어서 상했을란가 모르겠네. 밤이 되니까 쌀쌀해져서 장작 피우고 오징어 구워 먹겠습니다. 하하. 하하하. 일교차가 크다. 어우 추워. 나 이게 장갑 있잖아. 이 차가운 가스를 만지지 않아도 돼. 너무 따뜻해. 아, 이거 떠나기 싫다. 하지만 오징어를 씻어올 시간. 반 마리면 되겠지? 구울 때 말리지 말라고. 총, 총. 버터랑 같이 구워 먹자. 수십 번을 얼렸다 녹인 버터씨. 이미 충분히 탕이 됐는데 버터탕? 좋았어. 아, 맛있겠다. 끓어오르는 큰 감동은 없네. 한동안 맥주. 이런 게 낭만 아니겠습니까? 내가 어떻게 까지? 되겠냐. 이쯤에서 <laughs> 어? 올라오려나? 우와! 장갑 없었으면 못 갔다. 껴도 아픈데. Cheers. 오, 야. 이렇게 익혔어야 됐나봐. 있나? 와, 은박지에도 불이 붙는구나. 아이고, 생으로도 먹는 놈. 오늘도 고생한 우리 모두를 위해 짠.
음, 여기 영화관이야? 영화관 맛 나는데? 마른 오징어처럼 질긴 게 아니라 살짝 데친 쫀쫀 오징어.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마요네즈. 오늘 분명 뭐 살 뺐다 어쨌다 저쨌다 했지만 어쩌라고요. 먹을 때 먹어야 돼. 캠핑을 하다 보면 또 얼렁뚱땅 시간이 지나가는데 특히 더 빨리 지나간 기분. 천 원. 야, 근데 새거 뜯기 귀찮단 말이야. 처형식. 요즘 내가 제일 잘 보고 있는 드라마 길모어 걸스. 벌써 시즌 육이에요. 엄마와 딸이 함께하는 시트콤? 일상 드라마인데 아주 푹 빠져버려서 어제는 눈물까지 흘리면서 봤다니까. 나도 이제 잘래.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. 아 추워. 아, 너무 춥다. 캠핑은 캠핑이다. 온풍기가 있어도 춥네. 아이고 일어나. 힘을 내. 마실 거 엄청 땡기네. 얼음 아그작아그작 씹어 먹고 싶다. 마무리 다 했으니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봐요.